결과적으로는 throttle body 쪽에 이상이 있다고 하셔서 그 부분을 수리했어요. 오전에 우리가 그 비용을 지불했거든요. 그 해당 카센터로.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거 보면 깔끔하게 수리가 됐다라고 제가 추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아, 요번 또 막아가지고 골치 아픈데 이거.
제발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요. 아, 지긋지긋합니다 이제는. 한번 전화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완벽하게 끝나야지 되는데 진짜. 고객님 안녕하세요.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.
아, 예, 사장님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고객님 안녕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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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우리 고객님 계신 지역에서 수리를 하셨잖아요.
네네네.
혹시 그 뒤로 혹시 증상이 있었을까요, 고객님?
저희 딸내미가 차를 차다가 집에서 세워놨는데.
네. 일단은 수리하고 나서 가지고 가실 때는 엔진 check-up이 안 뜬 거죠, 고객님?
그렇죠, 그렇죠.
어쩔 수 없이 고객님 계신 지역에서 수리를 했는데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리지만 이 문제되는 부분, 특히 check-up을 들어온 부분은 제가 끝까지 책임지도록 할 거니까요, 고객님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아, 걱정 안 합니다. 저 사장님 유튜브 그거 보고 믿으니까.
또 이렇게 믿어주시니까 감사드리고 고객님, 일단은 타시다가 문제 생기면 그냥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. 제가 차후에도 계속 그 부분은 수리를 해드리겠습니다, 고객님.